안녕하세요. 딜러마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국 어, 다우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나스닥은 어, 약보합권에 거래됐고요. 자, 미국 증시 조정을 기다리고 있는데 있는 사람, 기다리는 사람들이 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조정 쉽게 오지 않고 올 듯 말 듯 하면서 오지 않고 있습니다. 원달러는 어, 천백사십 원 부근 횡보하고 있고요. 어, 호주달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뉴욕 시장에서 어, 미국채 수익률, 지금 시장에 관심은 미국채 수익률이 있습니다. 미국채 수익률은 어, 떨어졌습니다. 십 년짜리 어, 입, 국채 입찰 어, 무난하게 잘 되었습니다. 따라서 국채 수익률이 떨어지면서 어, 달러 지수 약세를 보였고 미국 증시들은 어, 강세를 보였습니다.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서 원달러도 어, 천백삼십육 원 부근에 거래됐고요. 금 가격은 어, 달러 약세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고 어, 유가는 재고 관련 데이터가 부진하게 나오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게임스탑 주, 주가가 많이 출렁거린다는 뉴스가 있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에이엠씨 극장, 미국 극장 관련 주가입니다. 주가, 어, 수, 저기, 어, 결과가, 어, 저기 이익이 괜찮게 나왔다, 수익이 괜찮게 나왔다, 그런 어떤, 어, 레포트가 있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다우는 어, 삼만 이천 선을 넘어섰습니다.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어, 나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 아직까지는 육십 일 이평선 밑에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 가능성 아직까지 어, 남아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다른 뭐 이슈는 없고요. 보시면은 미국의 이제 추가 부양 일 점 구조 달러 추가 부양이 이제 하원을 통과했음에 따라서 이제 바이든이 어, 서명만 하면 되는데, 따라서 그런 돈들이 어디로 갈 것인가 이렇게 어, 그걸 했는데, 보시면은 뭐 그런 돈들은 어, 어, 제가 볼 때는 어, 자, 외환 저기 그 어떤 시장으로 흘러, 흘러갈 것이다. 주식 시장으로 흘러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어, 설문조사가 나왔습니다. 이십오에서 삼십네 살 사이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어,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미국 증시가 계속 빠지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갈, 돈 갈 데가 없어요. 지금 어, 캐시가 지금 머물고 있는, 시중에 머물고 있는 돈이 이 점 칠 조랍니다. 조. 예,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있기 때문에 아, 주식이 쉽게 빠지지 않는다, 이런 어떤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뉴욕 시장 외환시장 가보겠습니다. 외환시장의 달러는 이제 약세를 보였고요. 달러 약세 보였습니다. 그 다음 유로 달러는 올랐고 반등하는 그런 모습. 어, yen 달러는 조금 밀렸고요. yen 달러 백팔 점 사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위안화 육 점 오 밑으로 떨어졌고요. 육 점 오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위안화는, 어, 조금 미국제 수익률이 안정되면서, 어, 조금, 어, 강세를 보인다. 이렇게 이제 그런 기사가 있었고요. 파운드도 일 점 삼구 올랐습니다. 일 점 사 달러 돌파를 목표에 두고 있습니다. 자, 캐나다 달러 일 점 이육 그 달러 부근에 유가 올라가면서 캐나다 달러도 강세를 거는 모습 보였고요. 자, 호주 달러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호주 달러 강세. 호주 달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호주 달러 보시면은 뭐 계속 강세를 보이다가 최근에 이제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주춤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다시 어, 육십 일 이평선 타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호주 달러 어, 다시 강세로 갈 가능성이 있다. 영 점 칠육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어, 강세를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호주 원 같은 경우에는 자, 팔백칠십 원, 쉽게 또 원달러가 올라가기도 안 빠집니다. 팔백육, 팔백칠십팔 원. 어, 따라서 여기서는 조금 매수하기가 부담스러운 어떤 그런 구간이 되겠습니다. 호주 달러는 원화에 대해서는 조금, 어, 매수하는 구간 조금 애매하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자, 우리 코스피가 어저께 빠졌습니다. 미국 나스닥이 그렇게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빠졌습니다. 어, 예, 어, 중국 이월 물가 지표 결과 인플레이션, 뭐 금리 상승 우려 등으로 부각되면서, 어, 빠지는, 어, 외국인은 소폭 순매도를 했고 개인이 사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피는 조금 조정 냄새가 나기는 나는데요. 그런데 워낙 우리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 돈이, 돈이 시중에 아직까지 돈이 많기 때문에 어, 그렇게 쉽게 빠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코스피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뭐 일단 육십 일 이평선에서 계속 밑에 놀고 있는데 삼천 선을 아직 완전히 삼천선 밑으로 빠졌다고 이렇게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따라서, 어, 조정, 조, 반등 가능성도 열어둬야 될 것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우리 채권시장 소폭 강세 마감했습니다. 증권사들의 손절 관련 물량이 이틀 연속으로서 나오면서 금리 변동폭이 급격히 확대되는 하루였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어, 이, 이 퍼센트는 넘어선 상태입니다. 우리 원달러가, 어, 많이 올랐습니다. 어저께 원달러 변동폭이 컸는데요. 보시면은 뭐 천일, 즉, 뭐, 저, 천백삼십오 원부터 뭐 천백사십오 원까지 십 원 정도 움직였습니다. 어, 요런 장에서는 이제 단기 트레이딩 하면은 조금 먹을 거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어, 국채금리 하락에 따른 위험자산과 통화 강세에 힘입어 전일 이제 했던 천백삼십육 원 오 원에 개장하고 천백사십이 원 칠 원에 거래를 마쳤고 작년 시월 십육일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자, 원달러 차트 잠시 보겠습니다. 원달러 그런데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지금 이 정도 올라왔으면은 내고 물량이 나오면서 차익 실현이 강하게 들어오는데 그렇게 아직까지 강하게 들어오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오늘 천백삼십육 원에 천백사십 원 사이 두고 어, 왔다 갔다 할 것으로 보이고 아직까지는 어, 천백육십 원 어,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여력이 있어 보이는데 우리 국내 증시 조정 여부에 따라서 어, 천백육십 원의 깃발을 꼽느냐 못 꼽느냐가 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우리 다른 우리 경제 관련 뉴스 보겠습니다. 지금 뭐 온통 삼기 신도시 관련 소식입니다. 뭐 엘에이치 정권, 엘에이치 정권이 아니고 엘에이치 저기 죄송합니다. 엘에이치 그 공사 직원들이 뭐 사전에 지금 땅을 사놓고 어 지금 그런 어떤 뉴스들이 나오면서 시장이 어 굉장히 어지러운데요. 여기 보시면은 참 이런 기사가 나서 제가 한번 올려봤습니다. 무슨 이야기하면은 어 뭐 차명으로 다 해놨는데 안 걸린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정년까지 꿀 빨면서 다닌다. 참 이상한 소리를 다 하시네요. 이제 우리 회사 엘에이치 이제 회사 공부 못해서 못 와놓고 꼬투리 하나 잡았다고 어, 저리 들린 급평. 진짜, 진짜 공부를 잘했는 모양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 뭐 어릴 때부터 주식 투자, 경제 관련 공부를 시킨다 이래가지고 우리 뭐 저 국민 학생들도 뭐 주식 투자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볼 때는 어, 지금 조기 경, 저 윤리 교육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어떤 이야기 하면은 어, 똥파리들이 많이 끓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제 뭐 어떤 기관 투자, 투자, 기관 투자 같은 그 담당하시는 주변에 뭐 주식 하시는 분들, 뭐 그 다음에 저 부동산 리츠 하시는 분들, 부동산 관련 뭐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 그 주변에 있는 사람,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은 전부 다 그 똥파리들이 왔다 갔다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큰 기관들, 우리 국민연금들 뭐 투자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담당자 주변에 똥파리들이 많을 것 같고, 그 주변에 뭐 부동산 관련 뭐 하는 투자하는 사람 주변에도 똥파리들이 많을 것 같고요. 공무원들 뭐 시청이나 구, 뭐 구청이나 저기 부동산 관련 뭐 하는 그 직원들 주변에 똥파리가 많을 것 같고요. 똥파리 여기 있는 게 여기 한두 가지 있는데 아닙니다. 이런 똥파리들 진짜 다 이런 똥파리들이 요새는 어 공부 잘하는 사람 옆에 있어야지 똥파리들이 먹을 거 있지, 깨끗한 데서는 먹을 게 없습니다. 그죠? 공부 못한 사람 옆에서는 똥파리들이 먹, 먹을 게, 음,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그런, 그렇다는 이야기죠. 똥파리들이. 예. 공부 못해서 못 와놓고 꼬테라 잡았다고 조리돌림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인간이 됐으면 싶어요. 이거 진짜 이런 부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칼만 안 들었지 이건 우리 강도짓 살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어, 뭘 처리를 한다는 것은 제가 조금 어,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봤고요. 일단 뭐 분위기 뭐 안 좋습니다. 여러 가지 뭐 뉴스들이 나오는데 이런 이런 이야기까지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뭐 좀 슬, 슬퍼 보이네요. 슬프고 참 열심히 일하는 우리 젊은이들, 그리고 직장 없는 젊은이들 참, 어, 참 안 됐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윤석열 뭐 이분이 지금 뭐 인기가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뭐 구내식당 줄줄이 이제 문 닫고 있다는 소식이고요. 참 이런 소식이 있는데 공부 좀 잘했다고 좋은 회사 가가지고 어, 도둑질하는 사람들 진짜 반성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신도시 땅 투기 의혹 일 차 조사 오늘 결과 발표한다고 하네요. 참 어떤 결과가 나올지 또 궁금한데요. 자, 지금, 지금까지 국제금융시장 서울 외환시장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참 죄송합니다. 하나 더 있는데요. 뭐냐면은 구독자께서 숏 커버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거든요. 숏 커버에서 숏 커버 질문하셨는데 이건 뭐 거의 많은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용어에 생소하신 분들도 있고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어, 숏은 롱은 롱은 아시죠? 롱은 롱은 매수입니다. 매수. 매수 사는 거, buy 들, 사서 들고 있는 거 길게 간다. 롱이고, 쇼, 숏은 매도입니다. 매도, 셀 이야기를 하거든요. 매도 판단 이야기거든요. 계속 이제 숏, 숏을 매도를 계속합니다. 가격이 높은데 매도를 계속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어, 이 가격이 바닥권이 왔을 때, 바닥권이 왔거나 아니면은 어, 반대로 사야 될 경우 왔을 때 이걸 갖다가 어, 커버를 하는 거래요. 커버. 커버랍니다. 커버, 커버, 숏 커버. 그러니까 대사는, 대사죠. 어, 대사는 경우를 갖다가 어, 숏 커버라 그러거든요. 이때는 이제 어, 뭐 달러 같은 경우 떨어지는 달러가 다시 올라간다든지 어, 이런 식으로 어, 거래 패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갖다가 어, 숏 커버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 국제금융시장 서울 외환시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즐거운 투자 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